임영웅, 또다시 고통에 빠졌나? 국민 가수에게 닥친 새로운 시련의 전말은? 음악. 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원쌤 김용숙입니다. 임영웅 씨, 임영웅 씨, 또 가슴 아픈 일이 생겼습니다. 임영웅 씨가 가장 가슴 아파하는 일은 본인이 돈을 어디다 잃어버리거나 돈을 쓰는 일에 가슴 아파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으로 인해서 제2, 제3의 피해자가 발생했을 때 가장 가슴 아파합니다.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피해를 보는 것, 임영웅 씨의 인성으로 보면 그것이 가장 가슴 아플 것으로 생각됩니다. 차라리 본인의 돈을 잃어버리는 게 낫지, 팬들이나 영웅시대가 본인으로 인해서 피해를 보는 일을 가장 가슴 아파하죠. 암표 의문제 해결에서 새로운 노쇼, 피해까지. 가장 가슴 아파했던 일 중 하나는 콘서트 암표였습니다. 암표가 계속 비싼 가격으로 팔려나가자 이는 쉽게 단절되기 힘들 것이라 생각되었습니다. 암표 단속을 위해 실명제를 도입하여 암표를 무효화시키겠다고 계속 공지를 해도 소용이 없자 결국 암표 처벌법이 강화되어 이제 발효가 되었습니다. 이걸로 제법 효과를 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렇듯 임영웅 씨가 사회적 문제를 제기하면 이것이 개선되는 일이 많습니다. 그런데 최근 또 다른 가슴 아픈 일이 발생했습니다. 다름 아닌 임영웅의 이름으로 식당을 예약해놓고 노쇼, 노쇼 하는 행위입니다. 나타나지 않는 거죠. 참 이것은 선진 국가에서는 있어서는 안 될 일입니다. 정말 있어서는 안 될 일이죠. 그런데 이런 일이 상습적으로, 고의로, 심지어 금품 갈취를 위해서 공공연하게 일어나고 있는 사례가 포착되었습니다. 연예인 사칭 노쇼 사태, 임영웅도 예외 아니었다. 최근 이 문제에 걸려든 연예인들만 해도 송가인 씨가 제일 먼저 발단이 됐고, 임영웅 씨를 비롯해 배우 하정우, 배우 남궁민, 변우석, 개그맨 이수근까지 여기에 걸려들고 말았습니다. 이 연예인들은 무슨 죄입니까? 본인들로 인해서 이렇게 피해자가 발생했다는 얘기를 듣는 순간 얼마나 미안하고 가슴이 아프겠습니까? 이 사람들은 앞으로 민형사상의 책임을 끝까지 묻고 강력하게 대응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는 또 이렇게 강력한 대응도 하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소속사 물고기 뮤직의 신정훈 대표님이나 임영웅 씨는 이렇게 법적으로 강경하게 또 대응도 못합니다. 마음이 여리기 때문이죠. 그래서 계속해서 임영웅 씨와 물고기 뮤직은 별표 별표 당사 명의로 외부의 식당을 예약하는 일은 있을 수 없다. 우리는 그런 거 하지 않는다. 절대 하지 않는다. 별표 별표 고 신신당부하고 있습니다. 절대 속지 마세요. 소속사 공식 입장과 임영웅의 철학. 또한 별표 별표 금전을 이체하거나 그와 관련된 물품을 구매하거나 주류를 배송하거나 이런 요구가 있을 경우 절대 여기에 응하지 말아달라 별표 별표 고 간곡히 부탁하고 있습니다. 임영웅 씨가 이렇게 조심스럽게 개인 생활을 이어가는 것도 그가 누구와 사진 한 장만 찍어도 옷만 스쳐도 그 사진을 가지고 다니면서 사기를 칠 확률이 너무너무 높기 때문입니다. 임영웅 씨는 팬들과 개인적인 사진도 찍지 않지 않습니까? 또 주변 인물하고도 사진을 찍어도 그 사진을 사용하지 말고 자제해 줄 것을 간곡하게 부탁한다고 합니다. 이마만큼 임영웅 씨는 몸 조심, 생각 조심, 마음 조심을 이렇게 철저히 하고 있는데 그 단적인 예로 임영웅 씨는 팬들의 선물은 일절 받지 않는다고 성명서를 내다시피 했습니다. 다만 손으로 쓴 정성적인 편지는 받습니다. 팬들의 사랑 편지, 응원 편지는 얼마든지 받는다고 공개적으로 입장문을 냈을 정도입니다. 임영웅 씨는 여러분들 콘서트 할 때 그가 돈을 아낌없이 쓰는 것을 우리는 보잖아요. 임영웅 씨는 돈보다 예술입니다. 임영웅 씨는 예술보다 영적인 관계, 즉 철학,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내가 콘서트를 해서 내 돈 한 푼이라도 더 버는 것보다 내 콘서트를 보러 오시는 고마운 팬들에게 조그마한 불편함도 가지 않도록, 불편함이 없도록 하는 것이 그의 마음입니다. 돈보다 팬, 돈보다 도덕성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돈보다 사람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임영웅 씨이기 때문에 본인으로 인해서 누군가가 피해를 본다면 이것은 그가 가장 가슴 아파하는 일이고 가장 슬퍼하는 일입니다. 사기 예방의 핵심, 확인 또 확인 그리고 세상에 공짜는 없다. 때문에 임영웅 씨를 파리해서 누군가가 뭔 짓을 하든 임영웅 씨는 그런 걸 일절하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임영웅 씨가 이런데요, 저런데요, 어디에요? 온대요 하는 것은 아예 그냥 그런 일은 없다, 없다라고 스위치를 꺼두는 것이 속지 않는 비결이자 지름길입니다. 절대 속지 마세요.
뭘 생각하면 되냐 하면요. 어떤 누가 이렇게 야박한 세상에서 나를 위해서 뭔가를 해주겠다는 사람은 없습니다. 반드시 우리가 인터넷 시대지만 내 눈으로 확인하고 내가 직접 확인해서 그 확인 장소는 어디냐면 관공서 아니면 소속사입니다. 반드시 소속사나 관공서 이런 데다 분명하게 확인해서 그들이 확인해 준 것이 정답입니다. 옆에서 누가 이러더라, 친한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더라, 친한 사람도 엉터리 정보를 가지고 그냥 전달자에 지나지 않아요. 제발 내가 확인하는 방법, 내가 확인하는 방법. 왜 이걸 왜 하지? 어디서 하지? 그 어디서 한다는 그 장소는 어디지? 무조건 무조건 확인해, 확인해, 확인을 하는 것이 가스라이팅 당하지 않고 속지 않고 사기당하지 않는 지름길입니다. 더 하나, 쓸데없는 욕심 부리지 마라. 이 세상에 공짜는 없다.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돈 벌어준다는 사람 없다. 이것이 원칙입니다. 요것만 지키면 돼요. 복잡합니까? 사기를 안 당하는데 전문 지식이 필요합니까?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나만 믿으세요. 아니, 믿을 사람이 없다고 생각하고 사는 것이 이 현대를 살아가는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임영웅 씨의 이름이 악용되는 사례들을 막기 위해 우리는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까요? 임영웅 이름 사칭 피해주의보, 팬과 대중에게 전하는 간곡한 당부. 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원쌤 김용숙입니다. 임영웅 씨, 임영웅 씨, 또 가슴 아픈 일이 생겼습니다. 임영웅 씨가 가장 가슴 아파하는 일은 본인이 돈을 어디다 잃어버리거나 돈을 쓰는 일에 가슴 아파하는 것이 아닙니다. 임영웅 본인으로 인해서 제2, 제3의 피해자가 발생했을 때 임영웅 씨는 가장 가슴 아파합니다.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피해를 보는 것, 임영웅 씨의 인성으로 보면 그것이 가장 가슴 아플 것으로 생각됩니다. 차라리 본인의 돈을 잃어버리는 게 낫지, 팬들이나 영웅시대가 본인으로 인해서 피해를 보는 일을 가장 가슴 아파하죠. 가장 가슴 아파했던 일은 콘서트 암표였습니다. 암표가 계속 비싼 가격으로 팔려나가자 이것은 단절되기 힘들 것으로 생각되었습니다. 이 암표 단속을 위해서 실명제를 도입하고 암표를 무효화시키겠다고 계속 공지를 해도 소용이 없자 결국 암표 처벌법이 강화돼서 개정법이 이제 발효가 됐습니다.
이걸로 제법 효과를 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렇듯 임영웅 씨가 사회적 문제를 제시하면 이것이 개선되는 일이 많습니다. 연예인 이름 사칭 노쇼 피해 확산, 임영웅도 당했다. 그런데 최근 또 다른 가슴 아픈 일이 발생됐습니다. 다름 아닌 별표 별표 임영웅 이름으로 식당을 예약해놓고 노쇼, 노쇼, 별표 별표를 하는 겁니다. 나타나지 않는 거죠. 참 이것은 선진국가에서는 있어서는 안 될 일입니다. 정말 있어서는 안 될 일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상습적으로 고의로 금품 갈취를 위해서 공공연하게 일어나고 있는 사례가 포착되었습니다. 최근 이 문제에 걸려든 연예인들만 해도 송가인, 배우 하정우, 배우 남궁민, 변우석, 개그맨 이수근까지 여기에 걸려들고 말았습니다. 무슨 죄입니까? 이 연예인들은 얼마나 미안하겠습니까? 본인들로 인해서 이렇게 피해자가 발생했다는 얘기를 듣는 순간 얼마나 미안하고 가슴이 아프겠습니까? 이 사람들은 앞으로 민형사상의 책임을 끝까지 묻고 강력하게 대응할 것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임영웅 씨는 또 이렇게 강력한 대응도 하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물고기 뮤직 신정훈 대표님이나 임영웅 씨는 이렇게 법적으로 강경하게 또 대응도 못합니다. 마음이 여리기 때문에 소속사 물고기 뮤직의 경고와 임영웅의 철저한 자기관리 때문에 계속해서 임영웅 씨와 물고기 뮤직은 별표 별표 당사 명의로 외부의 식당을 예약하는 일은 있을 수 없다. 우리는 그런 거 하지 않는다. 절대 하지 않는다. 그러니 금전을 이체하거나 그와 관련된 물품을 구매하거나 주류를 배송하거나 이런 요구가 있을 경우 절대 여기에 응하지 말아달라 별표 별표 고 신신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임영웅 씨가 이렇게 조심스럽게 개인 생활을 이어가는 것도 임영웅 씨가 누구와 사진 한 컷만 찍어도 옷만 스쳐도 그 사진을 가지고 다니면서 사기를 칠 확률이 너무너무 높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임영웅 씨는 팬들하고 개인적인 사진도 찍지 않지 않습니까? 또 주변 인물하고도 사진을 찍어도 그 사진을 사용하지 말고 자제해 줄 것을 간곡하게 부탁한다고 합니다. 이만큼 임영웅 씨는 몸 조심, 생각 조심, 마음 조심을 이렇게 철저히 하고 있는데 그 단적인 예로 임영웅 씨는 팬들의 선물 일절 받지 않는다고 성명서를 내다시피 했습니다. 다만 손으로 쓴 정성적인 편지는 받습니다. 팬들의 사랑 편지는 얼마든지 받습니다.
응원 편지는 얼마든지 받는다고 공개적으로 입장문을 냈을 정도입니다. 돈보다 사람, 도덕성을 중시하는 아티스트. 임영웅 씨는 여러분들 콘서트 할 때 임영웅 씨가 돈을 아낌없이 쓰는 거 우리는 보잖아요. 임영웅 씨는 돈보다 예술입니다. 임영웅 씨는 예술보다 영적인 관계, 즉 철학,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내가 콘서트를 해서 내 돈 한 푼이라도 더 버는 것보다 내 콘서트를 보러 오시는 고마운 팬들에게 조그마한 불편함도 가지 않도록, 불편함이 없도록 돈보다 팬, 돈보다 도덕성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돈보다 사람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이런 임영웅 씨이기 때문에 본인으로 인해서 누군가가 피해를 본다면 이거는 임영웅 씨가 가장 가슴 아파하는 일이고 가장 슬퍼하는 일입니다. 때문에 임영웅 씨 파리, 연예인 파리를 해서 누군가가 뭔 짓을 하든 임영웅 씨는 그런 걸 일절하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임영웅 씨가 이런데요, 저런데요, 어디에 온대요, 이런 거는 아예 그냥 그런 일은 없다. 없다. 라고 스위치를 꺼두는 것이 속지 않는 비결이고 지름길입니다. 절대 속지 마세요. 뭘 생각하면 되냐면요. 어떤 누가 이렇게 야박한 세상에서 나를 위해서 뭔가를 해주겠다는 사람 없습니다. 사기 예방을 위한 황금률, 직접 확인하고 의심하라. 반드시 우리가 인터넷 시대지만 내 눈으로 확인하고 내가 직접 확인해서 그 확인 장소는 어디냐면 관공서입니다. 아니면 소속사입니다. 반드시 소속사나 이런 관공서에 분명하게 확인해서 그들이 확인해 준 것이 정답입니다. 옆에서 누가 이러더라, 친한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더라. 친한 사람도 엉터리 정보를 가지고 그냥 전달자에 지나지 않아요. 제발 내가 확인하는 방법, 내가 확인하는 법, 왜 이걸 왜 하지? 어디서 하지? 그 어디서 한다는 그 장소는 어디지? 무조건 무조건 확인하고 확인을 하는 것이 가스라이팅 당하지 않고 속지 않고 사기당하지 않는 지름길입니다. 더 하나 쓸데없는 욕심 부리지 마세요. 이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돈 벌어준다는 사람 없습니다. 이 원칙, 요것만 지키면 돼요. 복잡합니까? 사기를 안 당하는데 전문 지식이 필요합니까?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나만 믿으세요.
아니, 믿을 사람이 없다고 생각하고 사는 게 이 현대를 살아가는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임영웅 씨의 이름이 팬들에게 큰 기쁨을 주는 만큼 이를 악용하는 사례가 발생하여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팬 여러분께서는 항상 경각심을 가지고 공식적인 경로를 통해서만 정보를 확인하며 소중한 재산과 마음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임영웅 씨처럼 영향력 있는 아티스트의 이름 사칭 문제가 계속 발생하는 근본적인 원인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팬들과 소속사, 그리고 사회 전체가 어떤 노력을 기울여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원쌤 김용숙입니다. 오늘은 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된 또 다른 가슴 아픈 소식, 그리고 이를 막기 위한 우리의 현명한 자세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임영웅 씨는 돈을 잃거나 쓰는 일에 가슴 아파하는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본인으로 인해 제2, 제3의 피해자가 발생했을 때 가장 크게 상심하고 아파하는 분입니다. 팬들이나 영웅시대 가족들이 자신 때문에 피해를 보는 것을 그 누구보다 안타까워하죠. 차라리 본인의 돈을 잃는 것이 낫다고 생각할 정도로 그는 팬들을 향한 깊은 사랑과 책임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가 가장 가슴 아파했던 일 중 하나는 바로 콘서트 암표 문제였습니다. 비싼 가격의 암표가 거래되는 현상이 계속되자 임영웅 씨 측은 실명제를 도입하고 암표를 무효화하는 등 다양한 공지를 통해 이를 막으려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근절하기 어려웠고 결국 암표 처벌법 강화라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이 개정법은 이제 발효되어 상당한 효과를 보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듯 임영웅 씨가 제기하는 사회적 문제는 종종 개선의 계기가 되곤 합니다. 임영웅 사칭 노쇼 피해 발생. 그런데 최근 또 다른 가슴 아픈 일이 발생했습니다. 다름 아닌 임영웅 씨의 이름을 사칭하여 식당을 예약한 후 나타나지 않는 이른바 노쇼 사태입니다. 이는 선진국가에서는 결코 있어서는 안 될 일이며 상습적이고 고의적으로 금품을 갈취하려는 목적으로 공공연하게 일어나고 있는 사례입니다. 최근 이러한 문제에 연루된 연예인들로는 송가인 씨를 시작으로 임영웅 씨, 배우 하정우 씨, 남궁민 씨, 변우석 씨, 개그맨 이수근 씨까지 거론되었습니다. 이 연예인들이 무슨 죄겠습니까? 자신들로 인해 팬들이나 자영업자들이 피해를 본다는 소식을 듣는 순간 얼마나 미안하고 가슴 아팠을까요? 이러한 사칭 및 노쇼 피해에 대해 소속사들은 앞으로 민형사상의 책임을 끝까지 묻고 강력하게 대응할 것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물고기 뮤직의 신정훈 대표님이나 임영웅 씨는 워낙 마음이 여린 분들이라 법적으로 강경하게 대응하는 것조차 쉽지 않아 합니다. 소속사의 간곡한 당부, 절대 속지 마세요.